우리가 몇 년 전에 대통령 선거 있었잖아요. 우리는 보면은 매년 선거 때 되면 매일같이 여론조사 나오잖아요. 누구가 몇 퍼센트다 몇 퍼센트 나오는데 미국은 몇 퍼센트인지 여러분들 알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미국 방식이 전체를 모아서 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Electoral College Vote랍니다. 약간 어려운 말인데 각 주에서 한 표 차라도 이기면은 그 주에 배당된 선거인단은 다 먹습니다. 미국에서 대통령을 성공하려면은 여러 주에서 두루두루 인기 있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이 경합 지역이 미국에는 딱 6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군데에서 누가 이기냐 따라 가지고 미국의 대선이 결정되고요. 트럼프가 되느냐 바이든이 되느냐 따라 가지고 전 세계의 정치, 경제 모든 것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시사 문예지 PADO의 편집장으로 있는 김동규라고 합니다. 오늘 첫날은 미국 대선입니다. 역시 미국 대선의 가장 중요한 몇 가지를 갖다가 알아보는 시간을 하겠습니다. 미국 대선 시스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미국 대선 시스템은 한국하고 다릅니다. 우리가 몇 년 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잖아요. 그 당시 윤석열 후보였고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였으면은 윤석열 후보한테 전국에서 몇 표가 모였는지 표를 모으잖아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는 몇 표를 모았는지 이렇게 해서 표를 모으는데 이런 식으로 모으는 걸 갖다가 미국에서는 Popular Vote라고 합니다. Popular Vote로 하는 것이 한국식 방식이고요. 미국은 Popular Vote로 안 합니다. 우리는 보면은 매년 선거 때 되면 매일같이 여론조사 나오잖아요. 누구가 몇 퍼센트다 몇 퍼센트 나오는데 미국은 몇 퍼센트인지 여러분들 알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미국 방식이 전체를 모아서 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방식이냐? Electoral College Vote랍니다. 약간 어려운 말인데 Electoral이라는 말은 이제 선거를 한다는 얘기고 칼리지란 말은 동료죠. 그러니까 선거를 하는 동료들끼리. 이걸 우리는 한국말로 번역할 때는 선거인단이라고 그러는데 미국은 총 합쳐가지고 538명의 선거인단이 마지막 최종적으로 모여가지고 투표를 하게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각 주마다 배분을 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54명을 파견을 합니다. 캘리포니아를 이기면 54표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미국 시스템에서 이게 꽤 좋을 수가 있어요. 왜 좋을 수 있는가 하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예컨대 호남에 인기가 많은 특정당 같은 경우는 호남에서 어떻게 해서든 몰표를 받으려고 최대한 노력하잖아요. 51% 받기보다는 90% 아니 100% 받는 게 더 좋잖아요. 저 선거판에서 하는 용어로 말하면은 산토끼를 잡으러 가는 게 아니고 집토끼를 갖다 계속 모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 감정에 좀 호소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각 주에서 한 표 차라도 이기면은 그 주에 배당된 선거인단은 다 먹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51%로 이기면 제일 좋은 거예요. 90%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딱 봐가지고 한 50몇 퍼센트로 이길 게 확정돼 있으면은 그 주는 갈 필요가 없어요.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기권자라든지 아니면 제3당 찍은 사람 빼면은 여론조사로는 47%, 48%밖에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선거인단이 모여가지고 투표를 하게 되면은 100%로 이기는 겁니다. 100% 대 상대방은 0%예요. 미국에서 대통령을 성공하려면은 어느 특정 주에서 너무 인기가 좋으면 안 돼요. 여러 주에서 두루두루 인기 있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만일 미국도 한국처럼 popular vote 돼가지고 어떤 사람은 동부에서 인기가 좋아 동부에서 90% 찍고 서부에서는 5% 찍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서부에서 인기 좋아가지고 90% 찍고 대신 다른 데서는 0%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지역 감정이 쫙 나눠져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느슨하게 연결돼 있는 연방국가인데다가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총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미국은 연방 군대도 있지만 각 주의 군대가 있어요. 한국처럼 지역 감정이 심해 어떤 100만 명이 뛰쳐나가지고 매일 거리에서 싸우고 있다고 그러면은 미국에서 어떤 주에서 갑자기 총 들고 반란이 일어날 수 있다고요. 그렇게 해서 지역 감정이 너무너무 강해지면은 미국은 분리될 가능성이 많은 나라입니다. 그런 점에서 미국은 이걸 막기 위해 가지고 그 Electoral College vote라고 하는 독특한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 시스템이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분리되지 않고 살아왔던 거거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른바 swing vote라고 그래요. 스윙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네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는 민주당 표 줬다가 언제는 공화당 표 줬다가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있어요. 이런 데를 한국식으로는 경합지 그럽니다. 이 경합 지역이 미국에는 딱 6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군데에서 누가 이기냐 따라 가지고 미국의 대선이 결정되고요. 미국 대선에서 민주당이 되느냐 공화당이 되느냐 트럼프가 되느냐 바이든이 되느냐 따라 가지고 전 세계의 정치 경제 모든 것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미국 6개 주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애리조나주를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애리조나주는 지난 선거에서는 바이든이 0.3%로 겨우 이겼던 곳입니다. 여기는 선거인단 파견이 538표 중에서 11표밖에 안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너무너무 박빙이라 가지고 한 표, 두 표가 정말 소중합니다. 그래서 11표지만 11표를 갖다 이기면은 11표를 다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중요한 거죠. 11표를 가져간다는 이야기는 거꾸로 말하면 상대방이 가질 걸 뺏어오는 거니까 22표입니다. 그럼 여기는 뭐가 이슈냐? 멕시코와 국경이 굉장히 길어요. 최남단이고 바이든은 기본적으로 국경을 갖다가 차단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이민의 나라니까 이민자를 받는다 해가지고 느슨하게 국경을 열어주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리조나주에 멕시코라든지 라티노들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와가지고 범죄도 늘어나고 이런 것 때문에 애리조나주에 기존에 있던 주민들이 좀 화가 좀 났대요. 어쩌면은 그것 때문에 화가 난 주민들이 국경을 차단을 하겠다고 하는 트럼프에게 표를 주지 않겠는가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또 문제가 하나 터진 게 낙태 문제. 애리조나주의 주 법원이 너무 강경한 법안을 갖다가 1864년도에 만드는 법을 갖다가 지금 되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뭔가 하면은 성폭행에 의해서 아이를 가진 사람이 지금 임신 4주다. 그래서 아이를 갖다가 낙태하고 싶다 해도 안 됩니다. 모체의 생명에 위협이 되지 않는 한 어떠한 낙태도 금지시키겠다고 하는 초강경 낙태 금지법을 갖다 지금 부활시키겠다는 거예요. 제가 하나 미리 말씀드렸는데 이건 앞으로 제가 계속 이야기하겠지만은 트럼프는 그렇게 낙태 문제에 대해서 보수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낙태 문제가 너무 보수적으로 가버리면은 수많은 중산층이라든지 아니면 중도층들 있잖아요. 중도층의 여성들이 이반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돌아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런 조심하는데 트럼프와 있는 공화당의 강경 세력들은 자꾸 그걸 갖다가 지금 이슈화 시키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낙태를 갖다 금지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노력할 때마다 트럼프는 가서 아니다, 나는 입장, 당신들 입장은 다르다 이야기를 밝히죠. 그래서 불법 이민자 문제 생각하면은 트럼프한테 유리하고, 근데 지금 갑자기 불거져 나온 낙태 문제로 생각하면은 바이든한테 유리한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박빙으로 갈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갈지 그거는 11월 말에 가봐야 알아요. 그리고 두 번째 주를 한번 또 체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는 조지아주입니다. 조지아주는 마찬가지로 0.3%로 바이든이 겨우 이겼던 곳이에요. 이겼는데 지금은 트럼프가 좀 꽤 앞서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인단이 조금 더 많아요. 16자리나 되고. 트럼프에게 불리한 거는 지난번 대선 선거를 앞두고 불법적으로 한 게 많다고 하는 게 지금 이슈가 돼가지고 좀 약간 지저분하게 트럼프하고 싸움을 하고 있어요. 지금 주 검찰이라든지 이런 쪽에. 그런 거는 이제 트럼프에게 이미지가 나쁘겠죠. 바이든한테 또 이미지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뭔가 바이든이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그다음에 전기차라든지 배터리를 되게 중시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의 SK온이라는 거 있어요. 옛날에 SK이노베이션이라고 분사가 돼가지고 배터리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가 한국 SK온인데 SK온이 대규모 투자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쪽에서는 아, 바이든 덕분에 우리가 일자리 생겼다. 그래서 또 이건 또 바이든한테 유리한 거고요. 둘 다 바이든한테 유리하네요. 그런데 지금은 트럼프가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얼마나 지금 열세를 갖다 회복할지 그것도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미시간입니다. 미시간은 유명한 미국의 명문대학도 하나 있고, 그리고 그쪽을 중심으로 대학촌이 있어요. 대학촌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진보적이죠. 플러스 해가지고 원래부터 민주당의 최우군이라고 할 수 있는 노조가 있습니다. 자동차 노조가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조심해야 될 게 뭔가면은 자동차 노조가 이젠 더 이상 민주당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냐? 바이든이 가솔린 엔진으로 하는 화석연료의 자동차 시대는 갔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기 자동차 시대를 준비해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를 준비한다는 식으로 이제 그린 정책을 자꾸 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한국 자동차, 일본 자동차, 독일 자동차에 밀리고 있는 그 디트로이트의 수많은 노동자들이 안 그래도 밀리고 있는데 전기 자동차까지 한다 그러면은 전기 자동차가 디트로이트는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쪽에서는 자기들 일자리 불안하니까 지금 그 디트로이트에 있는 자동차 노조는 좀 약간 등을 돌리기 시작했거든요. 또 하나가 또 문제가 있는 게 요번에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에서 이 미시간의 대학가 중심으로 아랍계 사람들이 한 10,000명 이상이 산대. 11,000명인가 지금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 데모하고 좀 그런가 봐요. 근데 이슈화 시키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당연히 하마스가 이스라엘 먼저 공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랍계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기 이제 종교도 갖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편이죠. 그런 점에서 이 사람들이 바이든 대통령이 자꾸 이스라엘 편 드는 듯한 모습을 조금씩 보이니까 좀 또 이 사람들도 등을 돌리고 있는데, 이 문제는 뭔가 하면은 이 미시간에서는 정말 작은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기 때문에 만표가 한쪽으로 몰리기 시작하면은 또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은 완전 접전입니다. 초접전 상태. 그 다음에 네바다입니다. 네바다는 지금 바이든한테 조금 불리할 수 있는데, 네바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그 사막에 있는데, 사막에 있는 곳인데 관광객 모아가지고 겨우 이제 그 빠친코도 하고 뭐 이런 건데, 미국이 기본적으로 지금 관광 산업이 살아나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 네바다의 라스베가스는 지금 사람들이 거의 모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실업률이 미국에서 최고로 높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이든에 대해서 좀 불만스럽겠죠. 대통령 하는데 벌써 4년이나 시켜줬는데 왜 경제 우리 회복 안 시켜주냐. 그런 점에서 불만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선거인단이 6명밖에 없습니다. 좀 작은 곳이에요. 그리고 펜실베니아입니다. 굉장히 큰 주예요. 물론 캘리포니아처럼 뭐 50 몇 개 정도 되는 그런 이 선거인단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전통적으로 굉장히 큰 지역이고 19개니까 거의 20개 정도의 선거인단이 있죠. 필라델피아를 중심으로는 동부에는 거기는 이제 지식인들도 많고 학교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는 진보적이죠. 진보적인데 내부로 들어가면 약간 피츠버그 같은 데가 있어요. 피츠버그가 바로 펜실베니아 내륙에 있는 강철 도시예요. 지금 미국이 IT라든지 이런 거는 번성하는데 나머지 전통적인 산업들은 지금 막 죽어가고 있거든요. 거기가 이제 공장이 문을 닫고 하다 보니까 녹이 슨다고 그래가지고 Rust Belt라 부르는 곳인데 이 Rust Belt 사람들은 지금 죽을 맛입니다. 임금도 낮아지고 있고 실업률도 높고 그런 점에서 그래서 그쪽 사람들은 지금 화가 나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Rust Belt 살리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싸움이 접전 상태라서 아마 펜실베니아를 먹는 후보가 굉장히 유리해지겠죠. 우리가 다루고 있는 6개 중에서 펜실베니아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위스콘신입니다. 위스콘신은 10개. 여기는 시골이에요. 시골인데 근데 지금 전통적인 곳이기 때문에 트럼프한테 유리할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낙태 문제가 다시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표가 갑자기 트럼프에서 떨어져 날 가능성이 많다는 그런 문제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미국의 이슈 두 가지만 마무리하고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낙태 문제. 낙태 문제는 73년도에 Roe vs Wade라고 하는 유명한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판례라고 했죠. 대법원 판례. 미국 연방 대법원 판례입니다. 대법원은 종신제입니다. 미국 대법원은 9명인데 나이 53살에 대법관이 되면은 한국의 대법관 플러스 헌법재판관 정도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죽는 날까지 합니다. 종신제를 만든 이유는 간단해요. 뭔가면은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몇 년에 한 번씩 대법관 뽑을 때 되면은 당연히 대통령이 지명하고 이제 집권당이 지명하고 의회가 지명하는데 그러면 대통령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요. 미국 대법관은 의회로부터 대통령으로부터 완전 독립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종신제 그건데 그 정도로 미국의 대법관은 셉니다. 근데 미국 대법관들이 9명이 모여가지고 73년도에 낙태를 허락을 했어요. 2022년도 트럼프 때 우연히도 연세 많은 대법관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면서 신규로 대법관들을 뽑았는데 이 대법관들이 보수적이죠. 매우 보수적이라 가지고 이 사람들이 73년부터 이어왔던 이 Roe vs Wade라는 판례를 뒤집어 버려요. 그러면서 한다는 이야기인가 하면은 수정헌법 14조에 그런 건 담겨 있지 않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는 헌법을 갖다 흔들면서 낙태 문제에 대해서 왈가불가 말 안 할 테니까 주 정부가 알아서 하시오라고 됐어요. 그 이후로 각 주에서 보수적인 지역이 있으면 그 지역에서는 1800년대 나온 낙태를 금지한다는 이런 법을 갖다 막 다시 부활시킨다든지 지금 일들이 이루어지고 나오고 있는 거죠. 이걸 갖다가 이제 미국 민주당에서는 봐라, 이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하니까 나라가 지금 뒤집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를 공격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미그레이션 문제는 뭐 간단합니다. 너무 많은 이민자들이 오니까 특히 남부 사람들 국경지대거든요. 텍사스하고 애리조나 사람들이 이제 화가 엄청나게 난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뭔가면은 사람들이랑 이상하게 위험에서 멀어지면은 굉장히 착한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텍사스 사람들은 당장 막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막 이상한 사람들 와가지고 범죄가 높아지니까 화가 나 있는데 시카고라든지 뉴욕에 있는 그런 이제 그 민주당원들 같은 경우는 같은 인류인데 함께 살아야 돼. 우리는 이민자의 나라니까 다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식으로 막 예쁜 말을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은 작년입니다.
텍사스 주지사가 불법으로 이민한 사람들 이제 이렇게 수용소가 있잖아요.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이 한 달에 10,000명씩 들어온다 치면은 그 10,000명을 갖다가 그레이하운드에 태워가지고 뉴욕하고 시카고로 다 보내버린 거예요. 불법 이민자 웰컴 한다고 그랬지 않냐. 웰컴 하는데 우리 보낼 테니까 당신들은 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라 가지고 뉴욕으로 10,000명씩 보내버린 거예요. 뉴욕이 난리가 났어요. 북부에 있는 원래 국경에서 멀어져 있는 사람들조차도 아, 이 이민자를 막 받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닌구나 하는 걸 이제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싸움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그 말씀드렸던 6개 주 여러분들 꼭 외워두시고 미국의 대통령 선거 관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선거는 미국을 결정할 뿐만 아니고 전 세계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선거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